이번 주 어, 기록적인 폭우로 인하여서 어, 많은 사상자와 또 이재민들이 어, 발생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어, 특히 어제 티비를 보다 보니까 청송의 그 지하차도가 물이 완전히 잠겨서 거기서 뭐 많은 어, 인명 피해가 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청송이라고 하는 곳은 또 우리가 우리 송 집사님, 아, 오송, 아, 죄송합니다. 청송이라고 자꾸 얘기합니다. 거기에 생각을 하니까 어, 또 남일 같지 않는 생각이 들고 어, 그렇더라고요. 어, 군산도 그렇고 뭐 전주, 광주, 이 전라도와 또 충청도 지역에 많은 인명 피해가 났고 또 이런 어, 상황 속에서 이제는 어, 뭐 폭우라고 하는 표현보다 극한 폭우 뭐 이렇게 어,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이전에는 들어보지 못했던 어, 그러한 어, 용어죠. 그 정도로 어, 이 환경들이 급속도로 변화되어지고 있다. 그 환경 오염 또 환경에 대한 어, 생각들이 이제는 너무나 어, 약해져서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를 않습니다. 인간의 어, 죄의 문제죠. 그러나 어느 누구도 매스컴에서 이것을 우리의 죄의 문제로 인식하거나 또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요? 이러한 환경들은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얼마든지 극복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문제라고 하면 우리 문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환경적인 혹은 또 우리가, 우리가 좀 실수해서 우리가 좀 더 조심하고 주의하고 열심을 내면 넉넉히 이 환경적인 문제도 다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까지 어, 연결되어지니까 죄의 문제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죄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우리의 영역 밖이에요. 우리의 영역 밖의 일을 끌어들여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고민을 하지 않습니다. 왜? 이 죄의 문제가 연결되어지면 어디로 가요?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야 되어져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인식하지 않으려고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우리 사람들에게 인식시키지 않으려고 어떻게 해요? 죄의 문제로 연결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면 얼마든지 우리가 과학적으로 또 혹은 우리가 머리를 맞대서 고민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그냥 그렇게 풀어버립니다.
과연 우리 인간의 욕망과 우리 인간의 욕심은 멈춰질 수 있을까? 전혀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면서도 우리 인간의 욕망과 우리 인간의 욕심은 멈춰 설 수가 없다라고 단언하고 있어요. 이건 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들 스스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자기 스스로의 모습을 보기 때문입니다. 환경과 또 고난과 또 재난이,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멈춰지지를 않는 것이 우리 인간의 욕심과 또한 욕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일곱 번째 우박 재앙이 애굽 땅에 나타납니다. 이 일곱 번째 우박 재앙은요, 이제는 인간의 생존의 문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그냥 몸이 좀 힘들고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가 이제는 일곱 번째 우박 재앙에서부터는요, 실질적인 생존 문제와 연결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는 이 우박으로 인하여서 모든 채소와 모든 동식물들이 다 죽어나는 거예요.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파멸의 길로 가는 겁니다. 생존의 문제가 연결되어지자 이제 바로가 모세를 찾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그런 거 없었어요. 이전에는 모세를 찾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왜? 내 힘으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고 또 자기와 함께하는 술사들이 얼마든지 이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었고 또 그들이 해결할 수 없을지라도 나에게는 직접적으로 큰 어려움이 없었거든. 나에게 직접적인 영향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직접적으로 자신의 생존 문제와도 연결되어지니까 드디어는 모세를 찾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내가, 나와 내 백성들이, 내 신하들이 하나님과 모세 너에게 죄를 지었다. 그러니 이번만은 용서해라. 그리고 너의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우박이 멈춰지게 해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대단하죠. 우리 같았으면 한두 번 정도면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면 두 손 들 텐데 바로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절대 그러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바로가 자기 스스로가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을 들은 모세의 반응이 어떻냐면, 아, 그래요? 드디어 당신 마음이 변해졌군요. 바뀌어졌군요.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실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저 바로를 보세요. 이제 변화됐습니다. 하나님, 이제 이 재앙을 멈춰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니요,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바로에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당신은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너가 내가 죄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고백하고 있지만 당신의 마음은 절대 변하지 않을 겁니다. 다시 돌이킬 겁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하반절에 보면 어떻습니까? 아직 싹이 나지 않는 보리가 있었어요. 밀이 있었어요. 그러자 어떻게 해요? 그들의 마음이 다시 바뀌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인간은요, 내가 조금이라도 할 뭔가를 할 수 있으면 절대 하나님 의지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 이런 거 있죠. 화장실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 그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똑같아요. 뭐 바로나 우리나 별반 다를 거 없습니다. 바로의 변심이 우리의 변심이. 아침 식사를 안 해서 그렇지만 하여튼 화장실하고 비슷한 얘기죠. 화장실 들어갔다 나올, 나왔다. 완전히 다른 거예요. 우리도 어땠어요? 어때요? 정말 위기가 우리 앞에 놓여지고 정말 우리의 생존의 문제가 걸려있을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전부여 의지 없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목숨 걸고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찬양대 참 은혜, 은혜스러운 찬양이었어요. 그죠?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그렇게 기도를 멈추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아뢰입니다. 그러다가 그 문제가 해결되면 어떨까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바로가 똑같아요. 바로가 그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지금 세워지는 겁니다. 위기가 자기 앞에 놓여 있을 때, 자기의 생명이 위태로울 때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이번만 나를 용서해 주신다면, 이번만 나를 이 고난에서, 이 환난에서 나를 건져주시면 내가 하나님 일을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회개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하게 감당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때는 정말 처절하게 기도하죠. 정말 처절하게, 정말 애처롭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나갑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해결되어졌을 때 우리의 모습이 어땠느냐는 겁니다. 바로의 마음에 이 변화되는 것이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것이 성경은 우리에게 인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인된 인간은 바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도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애굽에는 이 우박의 재앙이 일어나서 피하지 않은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다 멸망되어집니다. 파멸의 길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고센 땅에는 그러한 우박이 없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야 봐라, 하나님이 도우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 이걸로만 딱 끝마쳐 버리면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고센 땅에 이와 같은 우박의 재앙을 내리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신지를 보여주는 것뿐이지 이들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서 괜찮은 사람, 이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뭔가 하나님이 이들을 보호해야만 할 특별한 이유가 있는 모습으로 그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하나님께서는 내가 택한 나의 백성들은 내가 보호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셔요. 그런데 이것이 단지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날로 한번 연결시켜 보자고요. 오늘날 기록적인 폭우가 일어났던 우리나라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러한 기록적인 폭우가 나오지 않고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만 이와 같은 비가 내렸었나요? 저 오송, 저 전라도 쪽, 충청도 쪽, 그쪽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비가 그쪽에서만 내렸나요? 아니에요.
우리는 착각하고 있어요. 내가 좀 피해를 덜 보면 나는 꽤 하나님 앞에 괜찮은 사람이고, 어려움 당하는 자들을 보면 야, 저들은 뭔 죄를 졌기 때문에, 뭔 죄를 져서 저렇게 하나님 앞에 고난과 핍박을 받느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보호의 목적은 뭐냐면 우리의 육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십니다. 생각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보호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이끌어 가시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것이지, 우리의 어떤 육적인 것들, 이 세상적인 것들을 하나님께서 잘 보호하셔서 야, 이제 너희들, 내가 너희들을 특별히 보호할 테니까 너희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근본적인 목적을 알아야 돼요. 여기를 자꾸 잊어버리니까 뭔 생각을 하냐면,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세상에 복을 주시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지켜주신다고 생각하고, 세상의 것들을 잃어버리고 또 세상에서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 나 사랑하는 건 맞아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보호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문제로 생각을 해야 돼요. 왜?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의 언약이 그들에게 온전하게 나타나지지 않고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언약이 완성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필요한 게 당장 눈에 보이는 어떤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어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떠한, 어떠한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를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지금 고센 땅에는 애굽에서 내렸던 우박재앙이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애굽, 세상으로 표현하는 이거 애굽에는 하나님의 재앙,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건요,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날 때 모습을 똑같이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가운데서 구원함을 얻게 되어지는지, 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세상에 속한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멸망하게 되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을 착각해요. 당장 눈에 보이는 무엇인가로 자꾸만 평가하고 판단해 내려고 그럽니다.
오늘 바로가 그와 같은 모습이에요. 다 멸망인 것 같았는데 밀과 보리가 아직 싹이 나지 않았어요. 가능성이 보여요. 그러니까 뭐예요? 다시 마음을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왜요? 얼마든지 내 힘으로 이 상황과 환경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착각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우박으로 그만큼 재앙을 내렸으면 아직 싹이 나지 않는 밀과 보리가 아직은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걸로 인해서 밀과 보리가 피해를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마음만 먹는다면 어떻게 해요? 이 밀과 보리가 다시 싹 날 때 또 한 번 하나님이 재앙으로 다 멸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합니다. 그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가능성. 아, 요거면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아, 이거면은 내 힘과 내 능력으로도 얼마든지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의 모습이었어요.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이와 같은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온전하게 고백하며 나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이게 죄인된 인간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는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 이제는 앞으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갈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럴 사람이 아닙니다. 계시록 십육 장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옷을 입히는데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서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면 벌거벗음으로 인해서 자기의 부끄러움이 드러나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자기 옷을 지켜 그 부끄러움을 가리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이 자기 옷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음으로 인해서 자기의 부끄러움을 가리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부끄러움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문제입니다. 선악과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찾았을 때 그들이 뭐예요? 옷으로 자기의 부끄러움을 가렸어요. 그게 죄를 가린 거죠. 그러나 그것으로는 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가린 것으로는 절대 그들이 온전하게 자신들의 죄를 깨끗하게 가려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죽 옷을 입히죠. 그 가죽 옷의 의미가 뭡니까? 누군가의 희생을 통해서 그 가죽이 나타난 거예요. 주어진 겁니다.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희생되어짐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가려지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자기 옷을 지켜 부끄러움을 가리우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자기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죄를 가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없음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없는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 없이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은 철저하게 우리가 그럴 수 없는 자임을 드러내십니다. 성경은 죄를 죄되게 하십니다. 내가 죄라고 인정하지 않는 것을 죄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는 뭐예요? 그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죄가 가려진 자의 그 복이 어떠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진정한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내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계속해서 지금 이 애굽에 내리는 재앙을 통해서 지금 누군가에게 계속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애굽은 재앙으로 인해서 멸망해 가지만 고센 땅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애굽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뭘 생각하는 거예요? 아, 죄의 결과가 저렇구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인생, 인생의 마지막 끝이 어떠한 것인지를 이 애굽의 재앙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내가 왜 애굽에서 떠나가야 하는지, 내가 왜 이 세상에서 떠나가야 하는지를 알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쉽게 애굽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도 잘 알다시피 광야에 가서도 뭐예요? 애굽을 그리워해요. 우리 역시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의 길을 걸어간다고는 하지만 늘 끊임없이 뒤돌아보며 세상의 것들을 그리워하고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이걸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와 같은 재앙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뭘, 뭘 가르쳐 주시냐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떠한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 왜 세상의 것들을 끊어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요, 결국 이 세상이 사라질 때 다 망해지는 거예요. 사라지는 겁니다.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 세상에서 구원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결국 인간은요, 죽음 앞에서나 비로소 세상에서 떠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걸 장자의 재앙에서 보여주고 계시죠. 아홉 가지 재앙 속에서도요, 결코 애굽 사람들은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 우리의 모습과 똑같아요. 근데 마지막 열 번째 재앙, 뭐예요? 장자의 죽음. 그 장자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비로소 애굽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요. 보내는 것보다는 쫓아내는 거죠. 너 이제 재수 없어. 너희들 우리와 함께 있으면 우리가 더 어려움을 당하고 더 고난이 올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나가. 세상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기에서 어떻게 해요? 그들도 사실은 나갈 마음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쫓겨나면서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 어린 양의 그 피 흘리심을 통하여서만이 비로소 이 세상에서 나올 수 있음을 깨닫게 되어지는 겁니다. 어린 양의 피 흘림이 없으면, 어린 양의 죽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동일하게 세상에 머물러서 세상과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음을 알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결국 어린 양의 그 죽음을 통해서만이 비로소 이 세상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세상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요, 자신에게 내려지는 이 고난과 환난을 어떻게 해요? 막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쫓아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죠. 세상 사람들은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얻어내기 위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시고 내게 허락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예배의 모습이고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드려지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과 환난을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은혜가 감사하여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